안녕하세요. 직장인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설명절이 끝나고 2월 첫 거래일이 시작되었는데요. 지수 먼저 좀 살펴보면은 저희는 1월 28일 날 저점을 찍고 이제 그 당일 반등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제 좀 반등을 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좀 윗꼬리를 길게 달아가지고 불안하게 시작을 했는데, 불안하게 마무리를 했는데, 지금 제가 조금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월 28일에 저희랑 동일하게 거의 최저점을 찍고 이제 당일 반등을 했고, 계속 이어서 이제 저희가 쉬는 동안에 3일 연속 반등을 하고 이제 오늘 하락을 해서 지금 마이너스 한 2% 정도 되고 있는데, 만약에 저희가 설명절 없이 이렇게 월, 화, 수 장이 열렸다고 하면은 이렇게 나스닥을 따라서 쭉 반등을 해줬을 텐데, 요 따라가는 거를 지금 따라가지 못했고 지금 나스닥이 지금 마이너스 2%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 정도, 저점 대비 10% 정도 반등을 했는데 저희는 이제 반 정도 따라갔거든요. 거의 한 5%, 6% 정도, 5% 정도 지금 따라갔는데, 만약에 장이 계속 열렸다면은 저희도 한 적어도 2800까지는 따라 붙었을 텐데 지금 나스닥이 한 2% 정도 빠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 또 반등을 줄지, 추가적인 반등을 줄지, 아니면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지, 그런 거는 좀 내일 장이 열려봐야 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좀 아쉽다는 점, 저희가 연휴였을 때, 연휴가 아니었다면은 나스닥을 따라갔을 텐데 지금 연휴여가지고 장이 안 열려가지고 따라가지 못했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1월 달이 마무리됐으니까는 1월 달에 제가 매매했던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면은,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두 개 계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지수에 따라 가지고 지수가 빠져서 하락했을 때 매수를 했다가 지수가 오르면서 매도하는 식으로 매매를 하는 계좌가 있고요. 하나는 제가 이제 전업 투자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그런 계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원금 300만 원으로 하고 있는 연습 계좌고요. 이제 이번 달부터는 500 정도로 올려가지고 트레이딩을 계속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본계좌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적으면은 150에서 많으면은 300 이상 정도 수익을 내는데, 매달 이번 달에는 지수가 반등 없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바람에 종목을 많이 회전을 못 시켜줘가지고 수익금이 좀 작은 상태입니다. 1월 달에는. 근데 2월 달에는 만약에 지수가 반등을 준다고 하면은 2월 동안에 2월 뭐 적어도 1, 2주 안에는 반등을 준다면은 1월 달에 잡혔던 종목들이 팔리면서 이거보다는 좀 큰 수익을 내지 않을까 2월 달에는 생각하고 있고, 요 매일 하는 이제 트레이딩 계좌 같은 경우에는 이때 제가 하락장이라는 거를 좀 일찍 알아차리고 이렇게 매매를 집중해서 했다고 하면은 요렇게 큰 손절은 하지 않았을 텐데, 너무 좀 자리에 대한 과신을 하고 오르겠지 하면서 이제 손절을 조금 늦게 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하락장이라는 걸 뒤늦게 눈치채고서는 길지만은 손절을 이렇게 손절 금액이 좀 크기는 했지만은 계좌 원금에 비해서 어쨌든 손절을 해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 이 하락장이구나 싶어가지고서는 종목 고르는 데도 좀 약간 신중하게 하고, 그 다음에 손절도 칼같이 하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손실을 만회해서 결국에는 이제 플러스로 마무리하는 그런 식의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계좌 같은 경우에는 수익금은 크게 의미가 없고, 하락장에서 제가 거의 매일같이 트레이딩을 해서 수익을 냈다라는데 조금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2월 달에도 이제 원금을 올려가지고 계속해서 매매를 할 생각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빨리 요 계좌는 이제 올해 2천만 원까지 원금을 늘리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clears throat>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내일 또 매매를 해야 되니까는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내일 <clears throat> 주력 매매 관심 종목은 지금 코로나가 확진자가 2만 명이 넘어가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진단키트 관련주 쪽으로 돈이 많이 몰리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경남제약이라든지 에스디바이오센서, PHC, 휴마시스, 수젠텍, 씨젠, 엑세스바이오, 랩지노믹스, EDGC. 예전에 이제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많이 상승했었던 종목인데요. 제가 지금 좋게 보고 있는 거는 에스디바이오센서랑 휴마시스 요 두 개가 제일 주력으로 지금 내일 매매를 해볼 생각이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괜찮다 생각하는 게 PHC라든지 수젠텍, 엑세스바이오, 랩지노믹스 이런 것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제가 요거를 좋게 보는 이유는 우선 앞에 신고가를 다 갱신을 했고요, 오늘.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고, 제가 이제 종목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앞에 매물대가 있냐 없냐입니다. 이 앞에 매물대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상승을 하는데 좀 약간 눌림이 발생하기 때문에 좀 막 종목이 많이 없으면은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매매하기는 하는데, 좋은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은 좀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어디서 매매를 해도 크게 상관이 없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휴마시스도 이렇게 예전에 코로나 때 상승했었던 것도 다 이제 <clears throat> 돌파를 하고 올랐기 때문에, 게다가 거래대금도 1조 이상 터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내일 뭐 손절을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일동제약 같은 경우도 많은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이전 고가를 갱신을 했죠. 그래서 요것도 뭐 진단키트만큼 적극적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것도 매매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바이오도 거래대금을 많이 터트리면서 <clears throat> 올라줬는데, 이것도 뭐 같은 맥락으로 굳이 이 종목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냐, 만약에 진단키트나 그런 종목이 없다라고 하면 이런 거를 좀 매매를 적극적으로 하겠지만은 할 종목이 있을 때는 이런 종목들은 패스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어떤 게 대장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런 것들 에스디바이오센서나 휴마시스 요거를 좀 주력으로 내일은 보고 요걸로 최대한 수익을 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씨젠 같은 경우도 오늘 뭐 이렇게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오르긴 했지만은 뭐 앞에 제가 말했던 그런 종목보다는 좋지 않다라는 게 이제 딱 차트만 봐도 눈에 들어오시죠. 그래서 항상 단기 매매 할 때는 좋은 종목을 골라가지고 어떻게 매매할지를 생각하는 게 제가 지금까지 했을 때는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국제 유가 관련해 가지고서는 뭐 한국석유라든지 GSC, GSE, 뭐 중앙에너비스, 뭐 흥구석유 이런 것들도 오르긴 했는데 이것도 뭐 같은 맥락입니다. 좋은 종목이 있는데 굳이 이 종목을 할 이유가 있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뭐 이런 종목들을 놓쳤다고 했는데 이런 종목들이 제가 생각하는 보수적인 자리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하겠지만은 그럴 것 같지는 않고, 어쨌든 진단키트 주들이 지금은 제일 좋다. 그리고 그 중에서는 에스디바이오센서, 그 다음에 휴마시스 이 두 종목이 제일 좋지 않나, 이 종목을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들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 내일도 잘 준비하셔가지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